이천십팔 십구 시즌 프리미어리그가 두 경기만을 남겨두었지만 여전히 우승 경쟁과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 달린 삼, 사 위 싸움은 치열합니다. 프리미어리그 삼십육 라운드까지 종료된 시점, 톱식스는 크게 두 갈래로 나뉘었습니다. 우승 트로피를 노리는 맨체스터 시티와 리버풀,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노리는 삼 위 토트넘, 사 위 첼시, 오 위 아스날, 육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. 특히 우승 경쟁이 치열하죠. 승점 구십이 점의 맨체스터 시티와 구십일 점의 리버풀이 경쟁 중입니다. 맨시티는 한국 시각으로 오월 칠일 레스터 시티와 홈 경기, 십이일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 원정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두 경기를 모두 이기면 자력으로 우승이 가능합니다. 최근 리그 십이 연승을 질주 중인 맨체스터 시티의 우승 가능성이 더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. 반면 리버풀은 당장 오월 이일 바르셀로나와 이천십팔 십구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일 차전 원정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. 이후 오일에 뉴캐슬 유나이티드 원정, 팔 일 홈에서 바르셀로나와 사 강 이 차전, 십이일 울버햄튼과 홈에서 마지막 리그 경기를 치러야 하죠. 맨시티보다 더 어려운 일정인 것은 분명합니다. 역대 프리미어리그 우승팀의 최고 승점 이 위는 이천사 이천오 시즌 구십오 점을 기록한 첼시인데요. 리버풀은 남은 리그 두 경기를 모두 이기며 승점이 구십칠 점인데도 리그 우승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 주어진 삼, 사 위 싸움도 치열합니다. 토트넘 홋스퍼가 리그 삼십육 라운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홈경기에서 영 대 일로 졌죠. 아스날도 레스터시티 원정에서 영 대 삼으로 패배했습니다. 첼시와 맨유는 일 대 일로 비기며 삼 위부터 육 위까지의 순위가 유지됐습니다. 결국 남은 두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런 와중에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사 강을, 첼시와 아스날은 유로파리그 사 강전을 병행해야 합니다. 일정상으로는 리그만 집중해야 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가장 유리하지만 최근 좋지 않은 경기력과 낮은 승점으로 쉽지만은 않습니다. 이천십팔 십구 시즌 프리미어리그는 여느 시즌보다 더 치열한 우승 싸움과 챔피언스리그 출전권 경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